안녕하세요. 청주에 살고 있는 삼십 대 신민정입니다. 저는 병원용 진단키트를 만드는 회사에서 제조 및 행정 업무를 병행하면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업무에 대한 스트레스도 있었지만 직장 상사의 스트레스가 너무 심한 상태였습니다. 늘 폭식과 음주로 해소를 하고 있었고 그러다 보니 항상 피곤했고 아침에 늦잠 자기 일쑤였고 잠에서 깨는 아침은 저에게 항상 하루하루가 제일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회사로 인한 스트레스는 날이 갈수록 심해졌고 스트레스로 인해 더욱 살이 찌게 되면서 자존감이 떨어지고 심지어 우울증 초기 단계 상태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태가 반복되다 보니 조금만 먹어도 살이 찌고 전에 맞던 옷들도 점점 작아지더라고요. 옷가게에 가서 옷을 고를 때도 예쁜 옷보다는 최대한 내 체형을 가릴 수 있는 펌펌하고 한 치수 큰 옷만 찾게 되더라고요. 어쩌다가 진짜 제 마음에 드는 옷을 발견해도 몸에 맞는 사이즈가 없어서 사지 못하고 나온 적도 많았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만나는 자리에서 몸매가 좋고 예쁜 옷을 입은 여자들 보면 자연스레 내 몸과 비교하게 되면서 배를 옷을 가리고 제 자신은 작아진 느낌을 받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우울감이 갈수록 심해지면서 삶의 의욕도 사라지게 되고 이러다 정말 죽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이렇게는 죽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들고 마음이 커지면서 자존감을 올려보자 다이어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곤약 다이어트, 레몬 디톡스, 다이어트 스타킹, 코르셋, 새싹보리, 우엉차 등과 같은 다이어트에 좋다는 제품들도 모두 구매해서 먹고 운동까지 병행하면서 했지만 전혀 효과를 보지 못했습니다. 늘 어떻게 다이어트를 해야 할까 고민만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사 년 전에 연락을 끊겼던 친구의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을 보면서 무엇인가를 계속 먹는 사진과 하루하루 다르게 바뀌어가는 몸과 얼굴을 보며 디톡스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오랜만에 연락을 하는 친구라 부담감도 있었지만 정말 이번이 마지막이다 라는 생각과 함께 용기를 내어 연락을 하게 되었습니다. 친구를 관리해준 코치님에게 상담을 받게 되었고 바뀐 친구의 모습을 보고 전신 디톡스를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팔 일간 혈액 혈관 청소 프로그램과 전신해독 오 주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진은 체험 시작 전 인바디 측정 결과입니다. 체중이 무려 칠십 점 오 킬로그램였고 체지방이 이십칠이었고 전체 몸무게에서 체지방이 삼십팔 퍼센트가 넘는 말에 충격을 받았어요. 장기 사이사이에 껴있는 내장지방은 무려 십사 배까지 올라가 있었습니다. 오 주간의 전신 해독 결과 체중은 육십이 점 이 킬로그램, 팔 점 삼 킬로그램 줄었고 체지방은 칠 점 일 킬로그램가 감소가 되고 내장지방은 육 레벨이나 낮아진 팔 레벨까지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운동해도 단 일 레벨도 감소하지 않았던 내장지방이 제품만 먹었을 뿐인데 육 레벨이나 감소된 게 너무 신기하고 기뻤습니다. 체험한 전후 사진입니다. 많이 변화가 된 모습이 보이시죠? 전에 펑퍼짐하게 옷을 입었다면 최근에 딱 달라붙는 옷을 입을 수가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제 얼굴 사진입니다. 림프가 뚫리면서 턱 라인이 아주 갸름한 게 보이시죠? 요즘에는 친구들이 우스갯소리로 턱 라인으로 종이로 벨 수 있겠다라는 장난을 많이 치는데 기분이 너무 좋, 좋더라고요. 이러한 변화로 우울증도 사라지고 이제는 늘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게 되더라고요. 요즘에 하루하루 사는 게 너무 좋고 행복하다는 생각이 들고 느낍니다. 정말 우연히 그리고 마지막이라는 마음으로 시작했던 디톡스 체험이 단순히 다이어트를 넘, 넘어서 제 인생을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전처럼 많은 다이어트에도 결과를 보지 못했던 분들께 자신 있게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꼭 한번 체험해보세요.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